삼겹살 젤리 이런 걸 왜 먹는 거죠? 그냥 삼겹살 먹으면 되는데 젤리를 왜 먹지? <laughs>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삼겹살을 넣은 비빔면을 먹을 겁니다. 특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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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식. 오랜만에 특식, 오랜만에 특식. 주방기를 열심히 했지. 완벽하게 녹인 바로 이 삼겹살 두 조각이 오늘 나를 열심히 살게 할 것이다. 에어프라이어에 최국, 최국, 꾸역, 꾸역. 짜자잔. 파가 너무 싫은데 이거? 거의 알로에급. 파채를 물에 담궈주고요. 상추는 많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으니까요. 얘도 파채처럼 얇게 썰어줄게요. Good! 아, good! 한 개 반 넣어줄게요. 슉. 한 번 먹을 때보다 제대로 먹는다. 이제 진짜 여름이잖아요, 날씨가. 비빔면이 딱 생각났어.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이미 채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소스는 두 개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2인분처럼 보인다고요? 무슨 말이에요? 접시 하나에 담기면 다 1인분. 짠! 아주 짜글짜글하게 잘 익은 삼겹살. 이렇게 익어야 겉바속촉. 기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삼겹살은 비비지 않고 강강수월래를 만들어줍니다. 강강수월래. 짠! 이렇게 해서 싸먹을 필요 없는 삼겹살, 쌈, 파채, 비빔면 완성! 우, 미쳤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러분, 양 안 많아요. 이거 다 채소가 3분의 2예요. 3분의 2. 에이그, 너무 놀라지 마세요. 우, 대박 사건. 안경 자국 많이 났을 텐데. 너무 맛있어. 맛 없을 리가 없는 조합인데도 이건 대박이에요. 고기를 진짜 바삭바삭하게 익혀야 돼요. 그래야 녹아요. 묻었슈? 묻었으면 말 좀 해줘요. 계속 묻히고 먹으니까. 전에 먹었을 때는 파 안 넣고 만들어 먹었었는데, 삼겹살은 파채제하고 내가 오늘 싱싱한 파를 사왔거든요.
상추가 엄청 많이 들어가서 거의 다 상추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 상추만 집히는 거야. 에잇! 요 안에 삼겹살이 숨어 있습니다, 분명히. 고기가 완전 아삭아삭해요. 뭐 더 이상 내가 설명할 게 없다, 진짜. 여러분, 비빔면을 양을 2배로 만들어 먹고 싶으시면 이렇게 해보세요, 진짜. 같이 만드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뭐 라면을 2개를 끓였어요, 3개를 끓였어요. 1개 반만 딱 끓였는데 이 정도 양이 나온 거잖아요? 혼자서 먹을 때는 막 불판 위에 구울 수가 없잖아요, 사실. 불판 위에 굽는 재미도 없고, 자취하시는 분들 특히 그런 분들은 뭔가 있어 보이게 삼겹살 먹을 수 있는 방법이랄까요? 한 입 한 입에 고기가 다 들어가니까 한 입 한 입 너무 맛있어요. 맛없으면 고소해! 이러려고 운동하지 무슨 내가 안젤리나 졸리 되려고 운동하나? 아니야. 삶의 행복을 찾기 위해서 운동을 하는 거야. 그 누구도 채워줄 수 없는 나의 빈자리, 그곳을 채우기 위해 운동을 하는 거라고. 이거 뭐 양 많아 보인다고 2명이서 먹는다고 또 그러지 마요. 싸운다, 2명이서. 나는 미리 경고했어요. 이거 1인분이라고. 삼겹살이 2개가 남았어요. 그것은 2입이 남았다는 거죠. 잘 분배를 해주고. <laughs> 저 혼자서 이렇게 잘해 먹잖아요. 근데 남한테는 이렇게 못 해준다? 내 입맛은 어디까지나 내 입맛인 것 같아. 소고기냐 돼지고기냐 고르라면 나는 돼지고기를 고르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운동을 하고 밥을 먹을까, 밥을 먹고 운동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너무 배고파서 밥을 먹겠습니다. 오늘의 메인 재료는 뭐냐면 너무나 잘 먹고 있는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주신 장조림이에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는 장조림인데 가득 있었는데 벌써 아껴 먹었는데도 이만큼 먹었어요. 버터, 장조림, 덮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일단 여기에 계란이 있긴 한데 그래도 몽글몽글한 스크럼블 에그를 만들어줄 겁니다. 우리 엄마 반찬도 먹고 싶다. 진짜 코로나19 이후로 한 번도 서울에 안 갔거든요. 2달 가까이 서울집에 안 갔는데 <laughs> 엄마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요.
저희 진짜 이상가족 됐어요, 다. 우유를 조금 넣어주고 못 갈 건 또 뭐 있나 싶기도 하고. 소금은 많이 안 쳐도 돼요. 어차피 장조림 소스를 쓸 거니까. 파도 좀 넣어줄게요. 버터 한 조각을 가운데에 넣어주고 주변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가운데에 끌어 모아주면 몽글몽글한 오믈렛? 스크램블? 뭐 어떤 형태로 하든 자기 맘. 버터를 덮어줘야 돼요. 왜냐면 버터가 녹아야 되니까. 우연히 덮인 거 아니야 이거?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연히 덮였습니다. 원래는 버터가 보이게 하고 싶었습니다. 중요한 건 국물, 소스. 소스를 많이 올려줘요. 깨를 또 끓여줍니다. 꼭 요 뭐 먹을 끼니에는 요 덮밥이 하나씩은 꼭 들어가는 것 같아요. 워낙 좋아해서 장조림 고기가 잔뜩잔뜩 들어있는 버터 장조림 덮밥. 버터랑 잘 섞어줍니다. 와, 버터 냄새. 장조림이랑 버터랑 조합 찾아낸 사람 누구야? 나와! 짠! 고기 씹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요리? 호로록 금방 먹겠는데요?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요. 특히 덮밥 먹고 싶을 때는 엄청 간단하고 빨리 먹을 수 있는데도 며칠 참다가 먹거든요. 왜냐면 덮밥은 그릇도 크잖아요. 과식을 하게 돼요. 뭐 이렇게 소스 넣다 보면 뭐 짜네 이러면서 밥 더 넣고 이러다가 되게 무심결에 과식을 하게 되는 메뉴여가지고 참고 참고 참았다가 진짜 먹고 싶을 때 먹는 건데 너무 맛있다. 여보세요?
뭐 먹어?
오빠, 어머니가 준 장조림이랑 버터랑 계란이랑 밥이랑 비벼 먹는 중인데?
오, 장조림 계란밥이구나.
그렇다. 맛있다.
지난번에 제가 브이로그에서 파게트, 양세형님의 파게트를 만들어 먹었는데 오늘은 그 파게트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을 만들어 먹으려고 해요. 베이컨을 얹어서 먹어봤거든요. 맛있더라고요. 맛 있겠지 당연히. 어떻게 맛 없니? <laughs> 맛있지? 치즈를 올리면 완벽한 파 피자가 완성되지 않을까요? 파 베이컨 피자? 그 모든 재료가 다 집에 있다기. 빵, 크림치즈, 피자치즈, 파, 연유, 버터, 마요네즈. 빨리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좀 소스를 많이 만들어서 쟁여 놓으려고 해요. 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꽉 차게 한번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크림치즈, 연유는 한 6큰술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2배라고 생각하고 넣으면 되니까. 아우, 팔에 힘이 너무 없다. 가득 넘치게 한 스푼 더 넣어줄게요. 마요네즈. 아우 씨, 왜 이렇게 <laughs> 마요네즈 하나가 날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야? 다쓰이. 지금 내가 굉장히 지혜롭지 않은 짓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뭘까요? 내가 아는 방법이라고는 이거밖에 없는데. 소금 한 꼬집, 설탕 세 꼬집. 벌써 꽉 차버렸어. 초집중. 딥둥 딥둥. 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딥둥 딥둥 모두 딥둥. 일단 이 정도만 해주고. 1, 2, 3 다 뽀까 할 때 그 뽀까 팥볶아.
개소리 집어쳐!
약불을 잊어선 안 돼. 조금만 버텨줘 그릇아. 포기하면 안 돼. 덤벅 발라줍니다. 베이컨은 뭐 많이 뿌리면 좋겠지만 많이는 필요하지 않아요, 사실. 이렇게 한 장씩만 올려주면 됩니다. 뭐 욕심내서 더 많이 올리는 거는 우리 고참들의 선택. 자유롭게 하세요, 자유롭게. 치즈도 이미 여기에 치즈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넣어주진 않을 거예요. 그냥 위에가 좀 노릇노릇 쫄깃쫄깃해질 정도로만 얹어줄게요. 이거는 피자 아니고 파자. <laughs> 파니까. 가가가! 10분에서 15분 정도 해줄게요. 더 많이 올라갔으니까. 헐! 탔어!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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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지성. 고수가 잘못 판단해서 지성. 지성 죄송. 10분으로 합시다. 딱 10분. 170도로. 이번엔 10분. 와, 이거야. 딱 제가 원했던 비주얼. 아, 너무 맛있겠다 진짜. 파자 꼭 먹자 이거. 한층 더 완벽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진짜 속상하다. 내가 생각하는 맛보다 그렇게 핫하지가 않아, 지금 이게. 이걸 못 먹어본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지금 이 세상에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고.
먹고 싶죠, 여러분? 환상! 가지마! 가지 말라고! 내 입에서 사라지지 말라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오늘 제가 배송시킨 요 반건조 오징어가 왔어요. 그래서 버터 오징어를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와인, 와인, 와인.
안주로 딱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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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이다.
아, 여기 사이에 비닐이 있어서 잘 떨어지네요. 와우. 다리랑 몸통을 분리해준 다음에 칼집을 잘 내줍니다. 한 숟가락 넣고 갈색 설탕 한 스푼 넣고 소금 두 꼬집, 다진 마늘, 다리도, 김장, 이렇게 됐어요. 자취인으로서는 고급 안주죠. 버터 구이 오징어. 오징어 버터 구이? <laughs> 고급 안주. 하이네켄 싸더라고요. 냄새는 오징어 자체가 짜니까 소금간 안 하고 버터에 설탕을 좀 많이 넣었으면 됐을 것 같아요. 와, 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어요. 짠! Cheers! 맛나다. 다리. 오늘은 갑자기 왜 맥주를 마시냐고요? 그냥요. 며칠 전부터 계속 맥주 먹고 싶었어요. 날씨 좋아질 때부터. 근데 마침 나 혼자 산다를 보는데 김세정님 나오는 나 혼자 산다에서 오징어 버터구이를 드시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 그래서 냉큼 주문을 했죠. 반건조 오징어. 아우, 인생 뭐 있냐? 그냥 이렇게 맥주나 한 잔 때리면 행복해지는 거지. 그래도 다행이지 않아요? 막 우울하고 안 좋은 생각 들 때 맥주 한 잔 하면 그래도 좀 풀어진다는 게, 그렇게 내가 복잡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게 가끔 다행이라고 생각될 때도 있어요.
<laughs> 요놈 요거 요 조그만 요놈 하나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맛있는 거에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 그냥 가끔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때가 있다요. 가끔은 인생 너무 복잡하게 살지 않는 거에 감사해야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내가 상상하지도 못하는 세상에 그런 삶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려서 이딴 건 행복으로 느껴지지도 않는 거지. 그만큼 인생이 너무 복잡하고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이해관계가 너무너무 복잡한 사람들. 난 단순하게 살래. 아, 다리가 바삭바삭한 게 맛있어요. 아, 너무 오랜만에 마시니까 벌써 취한다. 더 많이 발랐더니 더 맛있다. 와. 아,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 진짜 멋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인스타그램을 이렇게 끄적끄적 보다가 발견한 레시피인데요. 이거는 진짜 혁신이다. 이건 만들어 먹어야 된다 싶어가지고 계속 벼르고 있다가 오늘 드디어 만들어 먹을 겁니다. 드디어! 냉동식품인데 구운 무뼈 닭발. 일단 얘를 좀 지지고 볶아줘야겠죠? 용녀 용녀 식용녀. <laughs> 식용녀를 살짝 둘러주고요.
용녀야 사랑한다!
용녀 용녀 식용녀래. 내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다. 밥, 주먹밥 이런 데 넣어 먹는 가루, 참기름, 식초, 살짝, 비비, 소금 조금 더. 이게 닭발이 짠데 왜 간을 하지? 할 수 있는데 김밥은 모든 재료들이 간이 잘 맞아야 돼요. 이거 만들어서 슬기로운 의사생활 보면서 먹어야지. 계란! 한 줄만 먹을 게 또 아니니까. 계란 지단을 매끈하게 만들려면 체에 2번 정도 걸러줘야 된대요. 인스타그램에서 봤어요, 이것도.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요리하는 걸 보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자주 보거든요. 또 소금 간 살짝.
오케이. 아주 맑은 계란 국물이 완성이 됐고요. 아빠의 도전 약간 그런 느낌? 고수의 도전! 이거 뭐 찾아도 안 나오신다는 분들이 있는데 요겁니다. 글래드 매직 랩. 글래드 매직 랩입니다. 요렇게 생긴 거 검색하면 나와요. 끈적끈적한 걸로 사야 돼요. 그냥 일반 랩도 파는 회사라서. 끈적거리는 면이 아래로 오도록. <gasps> 어떡해. 김이 하나밖에 없어. 어머. 세상에 두 줄 만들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나머지는 주먹밥 만들어 먹어야 되겠네? 어머 세상에. 그럼 한 줄에 영혼을 담아야겠다. 원래는 좀 얇게 깔아줘야 되는데 한 장밖에 없으므로 좀 많이 깔아줄게요. 이건 누드김밥이기 때문에 다 전체 다 깔아줄게요. 빈틈이 없도록 깔아주는 게 포인트. 여기다가 이제 보통은 내용물 넣어주잖아요. 오늘 여기다가 넣는 게 아니에요. 뒤집어줘야 돼요. 물기를 제거한 깻잎을 깔아줍니다. 짠! 닭발은 많이 넣어줄게요. 콜라겐이니까 건강에 좋아요. 진짜 맛있겠다. 와, 너무 천재적인 레시피야 이거. 마요네즈를 넣어줘야죠. 자, 제발, 제발요. 깻잎을 더 깔아준다. 손을 댈 수 있게. 천재다. 자, 갑니다. 갑니다. 먼저 식용유를 둘러주고 열이 오르면 식용유를 닦아줘요. 거의 없다 싶게 물을 진짜 조금 더 닦아주고 열이 오르면 성공할 수 있을까 나? 여기는 뭐지? 여긴 왜 아무것도 없지? 뒤집어. 그래도 지단이 어느 정도 좀 깨끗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찌글찌글하네. 기름을 거의 안 두르다시피 했어야 됐나 보다. 그냥 물만 둘렀어야 되나 보다. 됐어. 잘라볼까요? 너무 설렌다. 설렘 덩크다 진짜. 너무 설렌다. 설렌다. 너무 설렌다. 설렘 덩크다 진짜. 설렘 덩크다 진짜. 너무 설렌다. 설렌다. 너무 설렌다. 덩크다 진짜. 설렘 덩크다 진짜.
근데 솔직히 좀 풀어질 것 같긴 해요. 오, 겉에 느낌은 너무 좋아. 오! 헐레. 와, 너무 맛있어. 어머. 어머, 웬일이니? 근데 마요네즈 어디 갔지? 왜 이렇게 맵지? 닦아주면서 썰어야겠구나. 와, 이거 진짜 포차 메뉴다, 이거. 와, 너무 매워. 굳어버린 우리의 닭발들은 데코로 깻잎에 싸먹으라고 깻잎에 올려보겠어. 데코레이션 확실하다. 이렇게. 이렇게. 밥이 좀 남았잖아요. 이거 뭐라고 하냐? 닭발 세트 완성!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갈릭 치즈 피자랑 같이 찍어 먹는 디핑 소스 있죠? 와, 이거 거의 삼합인데 삼합? 얼른 먹어봅시다. 이 소스를, 갈릭 디핑 소스를 듬뿍 묻혀야겠어요. 오! 안 돼! 안 돼! 와! 해답은 이거였다고! 이왕 여기 소스 묻었으니까 닭발 또 싸먹으면 또 제맛이지. 디핑 소스 촥 해가지고. 똑같이 맛있는데 더 개운해요. 대박이다. 올해 뭐 먹을 끼니 대상 후보. 대상 후보. 이렇게 갈릭 디핑 소스를 듬뿍. 제가 맛을 설명을 해야 되나요, 근데? <laughs> 진짜 맛있는데. 다 합쳐진 맛이에요. 간편하게 먹는 맛. 이게 뭘 싸고 바를수록 닭발이 좀 덜 자극적이게 느껴지면서 진짜 안 질리는, 질릴 수가 없는 그런 맛이에요. 술이 땡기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어떡하지? 너무 맛있는데 어떡... <laughs> 맥주.
예쁘게 잘 따랐네. 역시 고수. 뭐든지 고수. 고수는 역시 고수. 삶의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랄까? 깻잎 두 장에다가 딱 주먹밥 하나 싹 올리고, 닭발이 하나가 되게 크다. <laughs> 닭발을 또 올리고. 매운맛을 쭉 잡아주면서 갈리의 그 감칠맛과 다른 그 어떤 걸로도 표현할 수 없는 얘만의 그 아주 소프트한 그 맛이 스르르르 이렇게 모든 재료들을 감싸 안아. 내가 너희들을 안아줄게, 포용해줄게 이러면서 싹 오지었다라는 뜻입니다. 확 찍어가지고 잘 또 떨어줘야 맛있어 보여. 뭐야. 혼자 먹기 너무 아깝다 진짜. 이거 진짜. 이 딱 먹는 방법이 이제 먹는 방법까지 딱 픽스 됐어. 이렇게. 오랜만에 먹는 걸로 인해서 행복감을 느끼네요 또.
장결 선생, 경찰에 신고해요. 게다가 색이 다른.
마지막. 귀엽다. 귀여운 우주선 같아. 닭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해서 드셔보세요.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